안녕하세요, 레이디다즈입니다. 저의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금속 세공에서 정말 중요한 도구입니다. Durston Tools의 일칠이팔 Blow Torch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묵직하면서도 단단한 느낌이 전해집니다. 더스튼 특유의 짙은 blue톤 바디가 고급스럽고 구성품은 본체, 탈부착 가능한 받침대, 그리고 간단한 설명서로 아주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볼게요. 이 제품 역시 무게감 있는 금속 바디에 손에 잘 잡히는 인체공학적 손잡이까지 갖춰져 있어서 작업할 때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이제 각 부위별로 기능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체 측면에는 점화 버튼이 있습니다. 한 손으로 가볍게 누르면 전자식 점화로 불이 켜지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인 구조입니다. 바로 옆에는 안전잠금 장치가 있어서 작업 중 실수로 점화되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보관하거나 휴식 중일 때 잠금을 걸어두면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윗부분에는 플레임 조절 노브가 달려 있어서 불꽃의 세기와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불꽃이 작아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더 커집니다. 작업 대상의 두께나 작업 목적에 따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제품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기능은 바로 공기 유입 조절부입니다. 가스와 함께 들어오는 공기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이 부분 덕분에 불꽃의 성질과 온도를 내 작업 스타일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공기를 많이 유입하면 파란색 불꽃이 만들어지고 불꽃이 날카롭고 온도가 높아져서 은땜이나 고열 열처리에 적합합니다. 반대로 공기를 적게 하면 불꽃이 부드럽고 노란빛에 가까워지는데 이때는 예열이나 저온 가열 작업에 효과적입니다. 불꽃 하나로 다양한 세공 작업을 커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조절 기능은 정말 큰 장점이에요. 토치 하단에는 부탄가스를 충전할 수 있는 주입구가 있습니다. 토치를 거꾸로 세워 밀착한 주입하면 됩니다. 가스를 넣기 전에는 반드시 잔여 가스를 비우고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받침대는 탈부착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작업대에 세워두고 사용하는 freestanding 방식과 손에 들고 사용하는 handheld 방식을 모두 지원합니다. 두 손이 필요한 작업에는 받침대가 정말 유용하게 쓰입니다. 이제 실제로 토치를 점화해 보겠습니다. 안전 잠금을 해제하고 점화 버튼을 누른 다음 플레임 조절 노브와 공기 조절부를 맞춰주면 불꽃이 아주 예쁘고 또렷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꽃은 매우 집중되어 있고 흔들림이 없어서 정밀한 은땜, 텍스처 작업, 열처리, granule 작업 등에 이상적입니다. 한 손으로 점화하고 불꽃 크기와 성질을 모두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은 작업의 효율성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Durston 일칠이팔 토치는 전자 점화, 안전 잠금, flame 조절, 공기 혼합 제어, freestanding 설계까지 모든 요소가 아주 균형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최대 천삼백 도까지 올라가는 고온 불꽃과 정밀한 조작성은 세공 전문가들에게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사용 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작업 중에는 항상 환기를 충분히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충전은 반드시 불꽃에서 멀리 떨어진 공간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셋째, 노즐이나 본체 앞쪽은 절대 맨손으로 만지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토치가 아니라 정밀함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믿음직한 작업 파트너입니다. 세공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부터 정교한 작업을 즐기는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토치를 사용한 실제 작업 장면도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레이디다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